뭐, 뭔데? 와, 와, 왕삼이다, 왕삼이. 야, 대박이다, 대박. 우와.
우와, 뭐야? 아니 왜 카는데?
사이즈 봐라.
어, 잠깐만.
아니 왜 카는데 그렇게?
잠깐만, 잠깐만,
나 더럽게 왜 카는데 내?
잠깐만. 아씨, 내가 배를.
왜 카는데 내?
아, 찍어야 되는데.
와, 왜 카는데?
와, 뭐고?
왜 카는데 그렇게?
야, 사진 하나 찍어줘라.
아, 지금 뭐 이상가족 성공시켜준 거야?
와.
와.
어, 씨, 왜 카노? 아, 근데 빨리 야들 빨리 움직이네.
아니, 한번 찍읍시다. 와.
우리 왜 빨리 안 움직이네?
야, 들고 사진 하나, 들고 사진 하나 들고. 야, 야, 빨리 던져. 모서리 뒤에. 사진 찍었나? 야, 형이 나 그거 딱 봤나 봐라. 발 하나, 발 하나 찍고 찍게. 그나 돌아 그냥.
얘 살려야 되는데.
아니, 아니, 발 놓고 찍고 가.
삼십 되겠네.
이렇게.
너 내, 내 이름 그 오바라크 쳐놨습니다.
알았어.
아, 씨, 던져야 되네, 이거.
야, 삼십오, 삼십오, 삼십오 바다, 오 바. 야, 빨리 해, 빨리. 네. 정호야, 지금 니한테로 왔어. 지금이야, 지금. 지금 찬스야, 향이나. 지금이야. 지금이야. 향이나 반대로 던지라니까. 정호 쪽으로. 아, 놓쳤어. 씨. 야, 칼치 잘 들어온다, 입질. 내가, 뭐라고?
자, 어디로 가면 되나? Nice! Good, good, good. 뭐고?
볼락 비슷한 힘쓰는데?
볼락, 볼락 비슷하다고? 볼락 비슷하다는데?
아까랑 힘 똑같이.
아, 그래? 왕사미 제발 잡아라. 씨.
에이.
쏨뱅이! Nice, good.
방생할게요.
야, 이제는 뭐, 여유가 있네. 방생할게.